갤럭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, 아이폰은 앱스토어에 접속해주세요. 검색창에 비아지오를 검색해줍니다. 검색하면 비아지오 HX5라는 어플과 비아지오라는 어플 두 개가 뜨게 됩니다. 비아지오 HX5는 기존 어플, 비아지오는 이번에 리뉴얼된 신규 어플이니 비아지오라는 어플을 설치해주세요. 설치가 끝났다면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앱에 처음 접속할 때 화면입니다. 로그인 창이 뜨게 되는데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아이디, 비밀번호 등 가입을 위한 개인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휴대폰 번호는 칸을 누르면 패스로 연결되어 통신사를 선택하고 전체 동의하기를 체크하고 인증하기 버튼을 누르면 패스 앱을 통한 휴대폰 번호 인증 또는 문자를 통한 인증도 가능합니다. 정보를 다 입력했다면 약관 동의를 체크하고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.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네이버, 카카오톡, 페이스북 간편 로그인을 통해 로그인할 수도 있습니다. 가입을 다 완료하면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뜨게 됩니다. 우선 사람 아이콘을 눌러 프로필 이미지를 설정해주세요. 사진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로 연결돼 바로 프로필로 지정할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며 앨범 버튼을 누르면 앨범에 있는 사진 중에서 프로필 이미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프로필 이미지를 설정했다면 성별, 키, 체중 등 개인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해당 정보에 기반해 칼로리 소모량과 라이딩 팁이 제공되며 정보를 입력하지 않고 그냥 X를 누르게 되면 표준 데이터로 적용되어 정확한 측정이 어렵게 됩니다. 정보를 다 입력했으면 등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. 처음 자전거를 등록한다면 신규 자전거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탐색 버튼을 눌러 주변에 있는 자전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상단 바를 내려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블루투스가 켜져 있어야만 연결할 자전거가 탐색됩니다. 탐색이 완료되어 차대번호가 뜨면 내 자전거의 차대번호가 맞는지 확인 후 선택해줍니다. 자전거의 차대번호는 자전거 탑승 기준 오른쪽 뒷바퀴쯤에 적혀 있습니다. 연결이 잘 됐다면 비밀번호 6자리를 설정해 신규 자전거 등록을 완료합니다.
한 번이라도 자전거를 등록한 적이 있다면 홈 화면에서 기존 자전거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. 탐색 버튼을 눌러 내 주변의 자전거를 검색해주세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블루투스를 꼭 켜주셔야 합니다. 탐색 결과 내 자전거의 차대번호와 일치하다면 선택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처음 등록 시 설정했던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해주시면 연결이 완료됩니다. 먼저 녹화 버튼을 누르면 내가 이동한 동선이 기록됩니다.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면 동선 기록이 잠시 중지되며 다시 녹화 버튼을 눌러 동선 기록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. 중지 버튼을 누르면 팝업이 뜨게 되는데 X를 누르면 팝업이 닫히면서 다시 녹화창으로 가게 되고 삭제를 누르면 기록이 저장되지 않고 완전히 사라지게 되며 확인을 눌러야 운동 저장 페이지로 넘어가 주행 기록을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. 우선 주행한 거리와 소모 칼로리가 나타나며 주행과 관련된 여러 간단한 정보들을 입력해 내 주행 기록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녹화 버튼을 누르고 상단 세모 표시를 아래로 내리면 주행한 거리, 지속시간, 평균 속도, 소모 칼로리와 같은 정보를 볼 수 있으며 세모 표시를 아래로 한 번 더 내리면 현재 달리고 있는 속도, 최고 속도, 상승고도와 같은 추가 정보도 볼 수 있습니다. 한 주간의 총 주행거리, 주행시간, 소모 칼로리를 볼 수 있으며 한 주간 주행거리 양의 추이도 그래프로 확인 가능합니다. 활동 기록 부분에서는 내가 주행 기록을 저장했던 내역들을 볼 수 있습니다. 활동 기록 글자 옆에 화살표 표시를 누르면 저장했던 전체 기록을 볼 수 있으며 체크 표시된 날짜를 누르면 해당하는 날짜에 저장한 기록만 볼 수 있습니다. 저장한 기록은 설정 버튼을 눌러 수정이나 삭제도 가능하며 삭제 시 기록은 다시 복구되지 않습니다.
설정을 누르고 계정에 들어가 주세요. 현재 로그인된 계정에서 로그아웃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연결되어 있는 자전거의 차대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으며 SNS로 로그인한 계정은 비밀번호 변경이 불가합니다. 회원 탈퇴를 할 수 있습니다. 회원 탈퇴 후 재가입은 한 달 후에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계정 아래 회원 정보에서는 처음 프로필 정보 입력 시 적었던 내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어플의 버전을 확인할 수 있으며 주행 설정에서는 주행 기록 중 휴대폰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지 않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도움말 부분에서는 비아지오 홈페이지로 연결돼 자주 묻는 질문이나 AS 관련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비아지오 제품들과 관련된 여러 다양한 유튜브 영상들도 볼 수 있습니다.